사랑하는 귀한 식구들, 샬롬 샬롬. 오늘 읽을 하나님의 말씀은 이사야 육십 장에서 육십삼 장입니다. 이사야 육십 장은 열국에 가득한 하나님의 영광을 말씀합니다. 예루살렘에 빛이 가득할 것이다. 열국이 그 빛을 보고 예루살렘에 찾아올 것이다. 하나님이 말씀하십니다. 이제 예루살렘은 이스라엘의 산이 아니라 모든 민족을 위한 거룩한 산이 될 것입니다. 이사야 육십일 장은 메시아의 노래와 예루살렘의 회복을 말씀합니다. 아름다운 소식을 전하도록 부름받은 사람은 고난받는 종 예수 그리스도입니다. 여호와의 영이 임하고 기름 부음을 받으며 아름다운 소식을 전하는 예수님. 여호와의 은혜의 해와 보복의 날을 선포하여 슬픈 자를 위로하시는 예수님. 예수님으로 말미암아 황폐한 성읍이 다시 보수되며 백성들은 여호와의 제사장이 될 것입니다. 이사야 육십이 장은 예루살렘을 회복하시는 하나님의 열심입니다. 하나님은 이렇게 말씀하세요. 나는 시온의 의가 빛같이 예루살렘의 구원이 횃불같이 나타나도록 시온을 위하여 잠잠하지 아니하며 예루살렘을 위하여 쉬지 아니할 것인즉. 아멘. 반드시 예루살렘을 회복하겠다. 하나님의 의지입니다. 이사야 육십삼 장은 하나님의 도우심을 호소하는 기도입니다. 하나님은 이스라엘을 구원하시기 위해 하나님을 대적하는 나라들을 심판하십니다. 이사야는 이스라엘을 향해 베푸신 하나님의 은혜를 기억합니다. 하나님은 사랑과 자비로 그들을 안아 구원하십니다. 홍해를 가르시고 이스라엘을 안전하게 인도하셨습니다. 그러나 지금은 하나님의 사랑과 자비가 그쳤습니다. 이스라엘이 지속적으로 반복해서 저지른 반역 때문에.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사야는 여전히 하나님만이 유일한 소망이시요 구원자이심을 알고 있습니다. 그래서 다시 한번 하나님의 도우심을 호소합니다. 이런 신실하신 하나님을 기대하며 함께 말씀을 읽겠습니다.